안녕하세요. 현대백화점 황규성 책임입니다. 오늘도 저가 이제 방송에 나온 이유는 특별한 이런 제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특별하게 준비한 거고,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게스 2월 20일부터 이제 79시간, 2월 20일 17시부터 20, 21, 22, 23, 23일 24시까지 79시간 진행되는 톡딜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방송을 준비했고요. 톡딜에 나갈 제품은 바로 제가 입고 있는 맨투맨 등등, 그리고 티셔츠까지 해가지고 가격은 다 48,000원짜리를 29,600원에 드릴 거예요. 보통 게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30,000원대 정도에 만나실 수가 있을 텐데, 지금 30,000원 미만에 들어간 제품은 정말로 저희가 혼과 진짜 모든 것을 다 때려 넣어가지고 여러분께 혜택을 드리는 거니까, 지금 이따 나오실 직원분도 여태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가격, 그래서 그 직원분께 게스 짬밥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여쭤볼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근무하셨는데 이런 가격은 볼 수 없었다라고 멘트 하실 거고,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1번 제품 보여드릴게요. 1번 제품은 저희가 이 맨투맨, 게스는 사실 물론 청바지도 상당히 유명한데 요렇게 이런 맨투맨류 이런 제품들이 상당히 인기가 많습니다. 제가 입은 요 연보라색, 귀족의 컬러여가지고 제가 연보라색을 입었는데 이 제품이고요. 지금 이제 컬러는 4가지인데 사이즈는 다 되게 많죠, 그죠? 다 여성 컬러까지 가능하죠.
네, 스몰부터
했을 때 이제 여성분 입었을 때 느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게스 매장의 부매니저님이시고요. 앞으로 한번 와주시면 색감 한번 싹 보여주시고, 색감은 어느 색감이
라이트 핑크 색상인데 너무 핑크하지 않고 연한 색상이에요.
약간 지금 색깔이 더 들어오죠. 조명을 좀 더 가까이 비추고 있는데 저희가 이 느낌 조금 어둡게 나왔어요. 지금 요 정도 느낌, 요 정도 느낌, 예.
요 정도. 이게 실제 색상이랑 제일 가까운
예. 가까워. 조금 뒤로 가보면은 핏이 이 사이즈 몇 입으셨어요?
스몰 사이즈 입었어요.
원래 스몰 사이즈 입으세요?
네, 원래 스몰 사이즈 입고 보통 네, 95 정도 입으신 분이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90인 거죠. 그쵸? 이거는 이제 유니섹스 사이즈인 거죠, 실제 여기서.
네, 미디움부터는 유니섹스로.
그쵸. 미디움은 95, 제가 라지 입었으니까 100. 제가 평소 때 100 입고 저는 카메라 비율이 이래서 그렇지 171에 75kg 되는 그냥 아주 서민적인 그런 body spec을 갖고 있는데, 매니저님께서는 키가 조금 단아하신 편이고,
네. 네, 키가 조금 작은 편이고요. 한 50 정도 됩니다.
네, 그래도 이렇게 충분히 기장이 나오니까 그런 거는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다른 컬러는 이렇게 화이트와 이거는 옅은 카키, 옅은 그레이,
키장은 네, 밝은 카키라고.
밝은 카키 그레이, 그레이 카키 이런 느낌인데 지금 보시는 색깔이 딱 맞아요. 그레이 같기도 하고 약간 초록빛이 섞여 있고, 그죠?
네.
그런 느낌이고, 디테일은 보면은 약간 색깔별로 이 가슴 부분의 패치가 저는 흰색, 매니저님 입으신 라이트 핑크는 핑크색, 그리고 화이트는 대비되게 그레이, 이렇게 그레이로 돼 있고, 요 카키 같은 경우는 요것도 약간 진한 그레이 컬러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뒷면도 보시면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리고 흔히 물어보시는 요 손목 부분은 시보리 짱짱하게 돼 있고 윗부분도 어느 정도 늘어나게 돼 있는데 딱 잘 잡아주게끔, 지금 보시죠?
시보리로.
요 길이 딱 잡아주는 느낌, 요 정도로 나오고 해서 매우 기본적인 맨투맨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봄 준비를 하실 때는 딱 나온다. 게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그런 아이템 중에 하나다라고 해서 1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번 제품은 한번 잠깐 이렇게 보여주시면 설명하시는 동안 제가 이걸 또 갈아입고 있을게요.
네. 색상은 세 가지 컬러가 나오고요. 베이지, 밝은 그레이, 그리고 네이비 색상까지 세 가지고요. 사이즈는 1번과 똑같이 유니섹스여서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입으면서 나오긴 하는데 저는 지금 이제 베이지 컬러를 입었는데 사실은 크게 핏 차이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사이즈는 사이즈 핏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동일한데 시보리 느낌은 저게 조금 더 짱짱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게 약간 내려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아까 제게 위에 여기 있었죠?
네.
저것보다는 시보리에 약간 느슨한 느낌이 있고, 차이는 가슴 부분에
요거.
이 러시아 국기 아니야 싶은데 가운데가 사실은 검정색입니다. 예, 검정색. 게스의 이 삼선 로고로 해서 제 가슴 쪽도 한번 보실게요. 이게 번진다. 너무 가까이 하면 번져요. 이런 느낌, 이렇게 보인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기장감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차이가 없고 약간 세미 오버핏이네요, 이거.
네. 약간 어깨선이 내려오는 디자인이에요.
저것보다 약간 오버핏 느낌이 살짝 있다. 세미 오버핏이.
얘가 어깨에 딱 맞고,
여기가 제가 보면 어깨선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원래 100이면 제가 여기 떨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세미 오버핏. 그래서 약간 여기 길게 나왔구나. 그리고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새 뭐 오버핏은 거의 기본으로 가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감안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세 번째, 요것도 똑같이 29,600원에 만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제품은 제가 그레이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 설명해 주시는 동안 제가 그레이 또 입어보겠습니다.
요 3번 디자인도 컬러는 세 가지가 나오고요. 화이트, 블랙, 그리고 우리 책임님이 입으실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 나와요. 로고는 이렇게 가슴 쪽에 보시면 굉장히 작게 심플하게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가까이 한번 봐주세요. 가까이.
안 맞네?
요거는 오버핏이 아니라 요건 정 사이즈 핏이네요. 어깨 라인, 그죠?
아, 그러네요. 2번이 약간 오버핏이었고,
2번, 지금 아까 2번은 여기까지 떨어졌었죠? 지금 1번 같은 경우 정 사이즈 핏이 이렇게 떨어지고 1번도 정 사이즈 핏인 것 같아요. 보니까 요쪽 이 길이도 아까 2번 오버핏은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이거 기장감도 한 요 정도 오거든요.
네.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은. 그래서 1번하고 3번은 정핏 클래식 핏이라고 보시면 되고 2번은 오버핏.
길이도 아까 거는 여기 주름이 좀 곱창이 좀 생겼었어요. 근데 요건 좀 적은 편, 거의 딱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가슴팍에 요 볼록이 패치는 아니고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네, 아무튼 네, PVC 로고 맞죠?
PVC 로고 뭐라고 해야 되지?
네, PVC 로고가 이렇게 그레이는 녹색으로 되어 있고, 요 이제 블랙 같은 경우는 화이트로 조금 이제 번지네요.
네.
그래서 좀 그렇고, 화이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뒷부분에 프린팅이나 자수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맨투맨 3개 보여드렸고, 그 다음 거는 사실 두께가 조금 더 얇아요. 지금 거는 봄에도 다 기본 없거든요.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스웨트티 같은 소재를, 스웨트티의 느낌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또 갈아 입어보겠습니다. 어떤 거 입어볼까요?
블랙 한번 입어볼까요?
블랙 입어볼게요. 네.
요거는 앞에 소개해드렸다는 거랑 다르게 쭉티 느낌이에요. 그래서 밑단에는 시보리가 없고 소매에는 시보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쭉티 느낌이에요. 컬러는 4가지가 나옵니다.
아, 그쵸. 밑부분에 밴딩이 없어요. 그래서 쭉 떨어지는. 그래서 안에 받쳐 입으면 상당히 좀 좋은 느낌.
응.
그러니까 사실은 아까 보셨던 제품들은 여기가 밴딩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시보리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렇게 잡혀졌는데 이건 없이 그냥 뚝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거의 제가 171에 75kg, 좀 작은 키 편이고 어깨는 조금 상대적으로 넓은 편에서 100을 입는데, 100을 입었을 때 171이 엉덩이가 여기 정도 오니까 180 되는 분들은 한 이 정도 오시겠죠.
골반선까지.
이렇게 떨어지겠죠. 이 정도까지. 그래서 안에 받쳐 입기는 상당히 좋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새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안에다가 스웨트티를 되게 많이 입으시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예 바지도 같이 셋업으로 이렇게 많이 입으시는데 그 밑에는 이렇게 살짝 좀 삐져나와야지 제멋이거든요.
맞아요. 멋이 또.
그쵸. 그게 멋이 폭발하잖아요.
<laughs>
그랬을 때 그런 용도로는 좀 되게 다용도로 쓰일 것 같고, 특히 이제 저는 그래서 이 흰 티, 흰색 같은 경우가 상당히 이제 인기가 많을 것 같다. 그런 용도로서는 이 팔목 부분도 잡아주고, 팔목 부분은 이렇게 밴딩 처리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팔은 또 안 삐져나와야 되잖아요.
네.
근데 밑에는 삐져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딱인 거지. 그래서 요렇게 이게 면백이죠, 이거.
네, 면백이에요.
그죠? 앞에 것들은 폴리가 좀 이제 소재감을 보여주려니까 폴리가 좀 섞여져 있는데, 그래서
얘네들은 면백.
만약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매니저님 입으신 것처럼 라이트 핑크 안에다가 요런 거 살짝 삐져나오면 되게 색감 있게 멋있잖아요. 그죠? 이런 느낌. 그리고 요것도 정 사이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컬러가 이렇게 이렇게 제가 입은 흰색 좀 헷갈리는구나.
이렇게 4가지.
이렇게 놔야겠다. 이렇게 놓는 게 낫겠다. 그래 대비가 되니까. 네, 이렇게 하면 좀 컬러가 명확하게 보이시겠죠. 그래서 네 가지 컬러가 나간다 라고 해서 4번 보여드렸고요. 5번은 사실 이제 그 보통 뭐 지오다노나 뭐 다른 그런 SPA 매장들 가면은 패키지로 가 있는 팩이 있잖아요. 그 티셔츠 팩 그거예요. 그래서 상품 설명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지금 <laughs> 바로 벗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요게 흰색 두 개랑 검정색 하나 들어가죠.
네.
가슴팍에 지금 라운드는 사실 다 거의 절찰리에 나갔고요. 가슴팍에 게스 로고 이렇게 있고, 제 것도 흰색도 이렇게, 흰색은 이렇게 게스는 다른 거네요, 그죠? 색깔이.
네.
요거랑 요건 다른 거예요.
블랙이랑 흰색이랑 다 달라요.
디테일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남성분 사이즈는 지금 브이넥만 남았어요. 브이넥이 사실은 괜찮죠. 브이넥도 있으면 괜찮고, 이거는 이너로 입으실 수도 있고 여름에는 그냥 겉에만 이렇게 하나만 입고 나가실 수도 있으니까 더할 나위 없이 되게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여성용 라운드는 이렇게 보시면은 똑같이 이 게스 로고 가슴팍에는 이렇게 게스 레터링 로고고, 요거는 이렇게 패치라고 해야 될까요?
요거는 여성 라운드.
덧대나네.
네, 패치 삼각 로고.
예. 삼각 로고, 게스 전형적인 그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라운드는 이렇게 되고, 여성분들 브이넥도 같이 가니까 브이넥도 똑같습니다. 브이넥만 다르고 브이넥의 깊이 정도는 이렇게 됩니다. 아, 이거 좀 안 보이겠다. 이런 깊이 정도 되고, 제가 입었을 때 요 느낌이에요.
많이 깊진 않고
목 딱 쇄골 쇄골 요만큼만 보이는, 목만 보이는 느낌, 이렇게 파진 느낌이 아니고, 옛날에 제가 한창 때 풀하우스 때 입었던 그런 이렇게 가슴팍에 이렇게 갑바 라인이 보이는 그런 건 아니고, 딱 브이넥 혹은 라운드, 예, 괜찮은, 딱 받쳐입기 괜찮은 그 정도 깊이니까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지금 저희가 29,600원에 톡딜에 2월 20일 17시부터 20, 21, 22, 23, 24시까지 나가니까 보시는 대로 빨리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많이 깊지 않은.
왜냐면 톡딜 같은 경우는 인기가 워낙 많아서 나중에는 살려고 해도 재고가 없어서 못 사는 경우가 많으니까 지금 방송 보시고 미리 빨리 대기하셨다가 토요일날 이제 구글 캘린더 이런 데다 알람으로 딱 놓는 거예요. 그래갖고 가자마자 빨리 사시는 방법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싶고, 지금 보시는 즉시 구매하시는 게 여러분께 가장 메리트 있는 그런 구매를 하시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다음 방송 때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laughs>